이상하다. 이분이 운이 근데요.
네.
어? 그래서 때까지밖에 없는데?
음.
안녕하세요. 금이신당입니다.
선생님, 지금 우리나라 국토부 장관이 혹시 누군지 아세요?
네. 음. 어, 제주도지사.
네.
어.
전 제주도지사셨던 원희룡
어. 어. 어.
국토부 장관님이신데요.
어, 어.
한번 원희룡
음. 음.
장관님의 사주를 놓고 과연 우리나라 땅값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이분 과연 앞으로 계속 국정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를 한번 여쭤보려 합니다.
음. 어, 이분을 보면은 일머리가 되게 좋고, 어? 일머리가 좋고, 빈틈이 없네, 사람이.
일본이 좋고요.
사람이 빈틈이 없어.
음,
빈틈을 내어주진 않아. 어.
음,
그리고 이분 한다면 하는 사람이에요. 음. 한다면 하는 사람인데, 어, 이분이 올해 보면은, 어, 이상하다. 이분이 운이 근데요, 어?
네.
예순넷에서 예순다섯 때까지밖에 없는데? 어.
어, 왜요? 왜, 무엇 때문에?
운이 거기까지야. 어.
어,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그, 이 사람이 그 운이 풀리면은 귀농 얘기가 나, 자꾸 나오네. 귀농?
다시 이제 제주도로 내려가신다.
거기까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귀농. 그냥 조용하게 뭐 농사꾼 마냥, 어? 그러고 살고 싶은가 봐.
아,
그리고 이분을 보면은 되게 보수적이에요. 보수 성향이 되게 강해. 어? 그리고 몰라. 자꾸 십자가가 보여.
음,
어. 이 사람이 집에서 우, 그런, 그거는 아닐 거야. 잡혀 살 것 같은데. 어.
음. 선생님 보시기에 이분 가족은 좀 어떨까요?
어, 이 사람이 막내지. 꼴찌지, 이 사람이.
음,
서열에서. 집안 서열에서 이 사람 꼴, 꼴찌라니까?
음,
집안에서 힘을 쓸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음.
정말 잡혀 사는 사람이야. 말썽 피울 것도 없고요.
이분은 가족으로 인한 문제는 생기지 않을까요?
없어.
음,
왜? 보수 성향이 강하다 그랬잖아요.
네.
보수적인 성향이 강하고 이 사람이 진짜 똑똑한 사람이거든. 그런 데서 실수할 사람이 절대 아니에요.
음,
어.
음,
그 다음에 이 사람한테 뭘 하나를 던져줘서 너 이거 해라 하면 이 사람 어떻게 해서든 해낼 사람이야.
음.
어떻게 보면 진짜 정치인 하려고 태어난 사람이야, 이 사람은.
네.
어, 말썽도 없고 크게 문제될 것도 없고.
이분은 깨끗하고 깔끔하고 그리고 정치를 위해 태어났다 할 정도의 괜찮은 분이고 가족으로 문제가 없으세요.
음.
그러면은 솔직히 걸릴 게 전혀 없는 거잖아요. 정치 인생에서. 근데 왜 갑자기 육, 칠 년, 육, 칠 년 만에 그 운기가 꺾이게 될까요?
이 사람이 이제 지쳐서 어?
음,
내려가서 산다든지 귀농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 사람이 그런 능력을 있거든. 희한하게 행운을 잡는 능력, 어? 인복도 있고 기회를 잘 잡는 사람.
음,
음. 그러면은 이제 뭐 그 뒤에 어떤 한 기회를 정말 잘 잡아서
음.
어떻게 잘 될 수 있죠.
아, 귀농을 잠시 했다가 그 후에 다시 돌아올 수도 있다.
그쵸?
육, 칠 년 후에는 귀농으로 다시 한번 제주도에 내려가, 제주도든 시골로 다시 내려가겠지만 그 이후에는 다시 한번 운기가 틀 수도 있으니 정치를 아예 끝내는 건 아닐 수도 있다.
응, 응. 그쵸?
라는 말씀이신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이상하게 그게 좋아. 그, 그 들어보셨어요?
어떤가요?
세포?
아, 세법.
어, 어.
예.
그게 있어.
음,
그래서 자기 눈앞에 뭐 행운이 이렇게 지나갈라 하면은 이거를 딱 잡아버린 사람이야. 물어버린 사람.
뜬금포가, 뜬금포가 있어서.
음, 어. 그거는 신기해.
음.
어.
선생님, 오늘은 이제 그 일기 신도시 이야기가 나오면서, 아니, 새로운 신도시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거에 관련된 원희룡 장관의 사주와 함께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여쭤봤는데요.
네. 음.
일단 원희룡 장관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분이 추구하시는 이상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다면?
음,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 어, 왜냐면은, 어, 똑똑한 사람이고 자기가 뭐 할 일 다 할 사람인데 일머리도 되게 좋아. 여기서 무슨 말을 더 하겠어. 음, 음.
그러면 끝으로 이분은 어떤 걸 조심해야지 된다.
조심할 거? 조심할 거. 아, 조심할 거는 이 사람 심장 쪽 혈압 건강.
건강을 조심해라.
어, 심장 쪽 아니면 혈압. 이쪽 조심하셔야 돼요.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